내가 임마 79년도에 신영복 선생하고 빵에서 동문수학 할 때 내가 사서삼경까지 다 뗀 사람이야.
오, 사서삼경? 써봐.
뭘 쓰긴 뭘 써봐 임마.
글씨를 써봐봐.
내가 뭐 쓴다고 네가 아냐?
에이, 못 쓰지? 아이, 못 쓰네. 쓰지 마라, 쓰지 마라. 왜 이거 쓰지 마.
이 새끼가 왜 내가 아주 그냥 일필휘지로 내가 갈겨본다.
일필휘지든 써봐요.
잘 봐, 잘 봐.
써봐, 써봐.
그러니까 내가 쓸 테니까.
빨리 써봐, 써봐.
그러니까 잘 보라고.
그러니까 잘 써보라고.
잘 봐, 이 새끼야.
써봐, 새끼야.
이 새끼가 이제 자자자.
써봐, 써봐, 써봐.
사서삼경. 자식아.
형님, 잠깐만. 그렇게 나도 쓰지 그러면. 자자, 보자 보자. 오서육경. <laughs> 왼손으로도 써요. 칠서팔경. 양손으로도 쓴다. 구서십경.
우리
잠깐만. 이건 뭐라 쓴 줄 알아요?
그 뭐냐?
됐거든. 이것은 됐거든.
그거 뭐냐?
이것은 병신.
됐거든.